아, 이끼. 아이고. 아, 정말 아름다운. 아이고. 여기가 옛날에 콩을, 콩을 백 가마, 팔십 가마나 했답니다. 이, 이 밭에서. 이게 옛날에 밭자리인데, 밭이 상당히 컸다 하거든요. 아이고, 절벽. 가을 바람 소설하니 낙엽이 우수수 지고요 귀뚜라미 슬피 울어.
여기는 우리 동네처럼 그렇게 추운 동네가 아니기 때문에 겨울에도 풀이 파릇파릇하게 들어있네. 자, 할아버지 전화 드리니까 풀이 없어 이러시던데 정말로 풀 떨어졌는지 뽑을 쳐놓고 그러시는지 한번 가서 확인을 해 봐야지. 가마솥에 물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올라왔는데 대나무, 대나무.
이 양반이 또 물 뜨러 가셨나? 물이 없어서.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술 떨어졌네. 그러니까 좀 지금, <laughs>
나는 조금 가만하게
술, 술 안 드신 표정이 지금 나오잖아요, 지금. 아.
고등어하고 그만 먹으니까 깨끗하게 안 돼. 지금
<laughs> 그렇죠.
우리 저가 난 저 밑에 양념 해놨어.
어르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야, 어찌 왔어요?
아니, 또 와.
어찌나 전화했어?
야,
난 어디도 안 좋았어. 어디 다 나오네 같은 사람 전화한 거라서.
제가 했어요, 어제.
어.
아이고. 할아버지 그,
한번 열두 시 넘었는데도 안 오기 때문에.
지금 열두 시 넘었어요?
몰라, 뭐, 한 해가 한 자가 오는 거지.
아, 저만큼 가면 열두 시예요?
어.
할아버지 저, 가마솥에 물도 별로 없죠?
별거 없어.
그거 봐.
불 다 뜨장 내가 어제 두 줄 다섯 번 됐 그런데. 뭐.
그 물이 이제 하나도 없겠네, 이제.
하나도 없어.
<laughs> 네, 딱 알고 왔잖아요, 그래서.
저쪽에 통에 그, 저, 저, 뭐, 밥 하려고 그, 뭐, 물인 게 있잖아.
예. 예.
물이 물 나오는 거.
예.
그거만 놔뒀어. 그건 이제 싹쓸 거라고.
음.
그 싹쓸려면 그거 있어야지. 통에 물이 한대 없거든.
근데 딱 보니까 물이 없을 것 같아, 지금.
하나도 없다니까, 내 정계 물이. 근데 물은 뭐, 너무, 그, 저기, 그놈은 얼어가지고 가잖아.
아이. 아. 아이고. 그래도 내가,
말아 올라안 됐어요.
그 내가 요전에 왔다 가고 나서 누가 안 왔는 모양이네.
알았어.
아.
안 올 때는 주워 먹고 또 뭐 일해야 되나, 이렇게.
아. 요새 일하면 무슨 일 하세요? 나무, 나무 주워오는 거?
요새 이게 오락실 자고 좋았대죠.
아, 이런 거. 아.
참, 요 편하게도 많이 뗐어, 아마.
아, 그렇네요.
요새 난 뭐 하니까 국적 뗐거든.
그치.
썩는 게, 그래가지고. 저게 큰난 거 내가 가봤는데, 아, 이래.
엄청 커요? 오.
그런데 그거는 이제, 머리 두, 두 더불어 그냥 내려, 바로 놓으면 대번 내려온다고.
아, 저거는 근데 대강대강 자르면 안 돼요. 길게 해서 끌고 내려와야 돼.
아, 꾸고 내려오고 말고 꾸고려면 백 번 내려온다니까네.
아, 근데 내 말은
저그래 안 그래? 딱.
토막토막 내면은 멀리 가버린다니까요.
아니, 그니까 여름 저 걸리겠지, 뭐, 대파티니 걸리겠지.
예, 안 돼, 안 돼.
자산에 구불려고 대번 내려오더라고.
아, 아, 저거 크네.
저번에 꾸불라는데 자산 갔다가 연대다 마다 내려왔어.
아, 저것도 내 톱으로 자르면 돼. 두 번 자르면 돼.
난지 접사죠.
아이고. 할아버지 오늘 술도 사왔어요. 아이고.
그 나오나이 같은 사람 하는 교수는 한 번 왔는데, 그 사람은 한 높자 사준다. 높자를 하면 그, 그 뭐지, 그, 그, 그 뭐 먹겠냐.
아, 쪼매한 거.
자, 누르게 가지고 뭐, 뭐, 누르게 가져오냐고.
그렇죠.
뭐지, 대병 가는. 아, 대병 가는 게 돈 많은 돈 다 내려. 벌써 갔는 거지. 앞장 가지고 왔다 그냥 갔어.
야, 그래도 우리 할아버지가 지게를 제가 이거 뿔가 먹었는데 깜짝같이 고치셨네, 아주.
산에서 내 가서 살았거든.
야, 참.
강릉 사람과 둘이 왔더라고.
아,
강릉 있는 사람과 둘이 왔는데, 그건 나이 많네.
아, 그래요?
뭐, 자면서다 이래, 뭐, 광탕도 본다 이래.
아, <laughs>
그, 그건 와가지고, 뭐, 조금 더 가지나 갔어. 뭐, 그다 안, 안 들어왔어, 뭐. 안 되지, 뭐.
오늘 물도 많이 떠. 지게작대기 다 주세요, 지게작대기. 야, 이거 좋은 거 이걸로 해야 돼. 오늘 나무도 하고, 이것도, 이것도 주세요.
이게 사짝 갔다 온 제작이라고.
아, <laughs>
그 동산에 가져왔다가, 지가 내려 찾으려고 가져니까 갖고 가져왔어.
야. 아, 가만히 있어.
평소 먹으려다 누가 갑자기 오는가 하고 안 먹냐, 이제.
아, 요전에 제가 그 태백 사람하고 왔다 가고 난 다음에 누가 안 왔구나.
글쎄요, 그, 강, 뭐, 이 강릉,
그 마산 사람 왔다가 갔잖아요, 마산.
모든 사람 벌써 가고, 벌써.
아, 그, 아, 우리 오기 전에 왔었어요?
예, 그건 여자나 남자나.
아, 그 후에 안 왔구나.
오늘,
할아버지 어디 가시려고요?
나무 하러 오려고.
아이고, 그만두세요. 저희들이 해올게요.
나무 좋아야지, 나무 좀 떼는데.
아, <laughs> 이거 참.
이게 끊어놓고, 그러겠지.
아, 아니, 그, 아직도 지게질을 하시는데 괜찮으세요? 이제 힘들 텐데.
아니, 힘들어 보이나 뭐 그래도 해야지. 그만 너무 너무 좀 뭐, 저, 저, 사람이 뭐, 몇 킬로미터 안 된다고.
아, 운동 삼아.
운동량 해야 된다고. 한번 그래가 저쪽 그, 저 대박밑에 쳐대라는 거 장례 변한데 쳐고 이제 끝났잖아.
아, 야. 아. 할아버지 이제 구십다섯이네.
그래도 뭐 양, 양에 두 지나간다.
아이고, 참.
이제 한 달만 있으면 뭐지, 이제 또 다가.
아, 그렇지.
뭐. 남게 구에 사먹만 있지. 저,
아, 하긴 할아버지 여기저기 댕기면 짜잔한 것도 있고 그럴 거야.
아, 그거 뭐 말랑도 있고 다 있지만 그 끄고 오지 못하니까나.
그렇지.
자전에 그 기, 길은 올라가면 그 들이댄 쳐봤어.
저 위에 저거 내가 올라 한번 잘라 올라고 저거.
저, 저요?
야,
그건 이 반대 끄고 내려야 돼.
야. 잘라가지고 밧줄로 질질 끌고 내려오면 보기 좋지 뭐.
그래도 구분해야 된다. 저런 게 그래 막가요. 이런 게. 이까지 내려온다.
아, 어. 아니, 제,
갑들, 갑들로 뭐 흉해.
어르신 길게 해가지고 밧줄로 끌고 내려오는 게 안 낫겠어요?
아이고, 그, 커도 못 가.
아, 그렇게 커요?
아, 이보다 큰데 뭐.
어.
그, 그런 구구가 뭐, 이게 도마 두 대만 이렇게 따라가, 갑자기 놓으면 대박이 안 내려온다.
야. 아.
저 대박, 뭐지, 저, 주부가 뭐 자꾸 그래가 내려간대.
여 뒤에 그 마른 나무 했던 거는 다 끌고 왔어요. 여 뒤에 있던 거.
이거, 그, 그, 도만 가져왔잖아.
이거 할아버지가 끌고 왔어요, 이거?
그 내가 아까 구불러가 있은 것 같아. 구불가 저에 갔다 내려오니까 대박이 마다 내려오더라고.
아이고. 그 잠깐 집 부서진다. 이제, 이제 없어요. 다 가져오셨어요?
다 오고, 저, 저, 도망 하나는 또, 그, 뭐, 어제 기리바이 되려고 놔뒀어. 몇 가나 있잖아.
아, 기리발 되려고.
기본 다 이제 흐는데 뭐, 내는데 기리바이 돼야 돼, 그는.
아.
지, 저녁에 뭐, 기리바이 뭐, 아, 굳이.